하양이가 더러워졌습니다. 왜냐면 얼굴도 꽃도 꽁다리도 뒷모습도 궁뎅이도 뱃살도 다 더러워졌습니다. 참고 이것은 콜라보이기 때문에 하양님이 등장합니다. 주의해 주십시오.
잠깐만. 자주 안 하잖아.
맞네. 여기에 야생의 누구가 나왔습니다. 야, 너 가.
피크바 얼굴 왜들 세 번 하죠.
오! 아! 아! 나 살려줘! 야, 잠깐만, 나 언제 꺼내줘? 1972년 뒤. 아! 어, 앙, 앙, 어, 살려줘!
아, 그리고 너 아야 너 알겠지? 너
<laughs>
아야 너 아니.
어.
자, 하양이부터 너부터 그러죠. 아, 먹였어, 먹였어, 아, 먹였어.
<laughs> 땅, 땅.
뭐야? 잠깐만. 땅. 여기 뭐야? 응? 살려줘.
살려줘.
하양이 어디 있어? 아니, 통 어디 있어?
여기. 메타몽?
아, 여기 있구나.
꽝! 살려줘. 멘토스 줘. 야, 너도 먹기 싫다 보니까. 야, 이것도 해야 되지 않아? 이것도 해야 되지 않아?
아니, 잠깐만. 아니, 오빠부터 하지 마.
어.
더 꼬질꼬질해졌군요. 뭔가 머리 스타일 같기도 하고.
네, 그러게요.
뭔가 루이가 됐다. 뭔가 하얀색 루이가 됐다.
더 하세요. 더 하세요.
어? 어쨌든 하도록 하죠.
예.
오빠 이것도 잡아줘.
응.
이것도 잡아줘. 아, 예. 아니, 이것도 잡아줘.
근데 발가락이 조금 더러워요.
근데 저 폰이 아직 저장공간 부족해가지고 안녕 피크바 폰으로 바꿨습니다. 아.
야, 메타몽 너도 들어가고 싶어? 아니, 갑자기 왜? 아니 근데 하양님 발부터 하는 게 어떨까요? 발이 겁나 더러운데요? 발팔이 엄청 더러워요.
아, 그러네. 으아!
아, 간지러워, 간지러워. 아하하하하. 어이, 뭐야 저거 정신병자가 봐.
엄청나게 더럽군요. 네.
살려줘! 그만해! 이러다가 다 죽어!
목욕하는 중인데. 아, 목욕 싫어! 목욕 싫어!
고양이인가 지가 무슨?
그러게. 아!
지가 무슨 고양인가? 이제 닦아도 될 것 같은데. 아, 잠깐만 내가 볼게.
오빠 통통해졌어, 얘 얼굴.
<laughs> 어, 진짜네.
얘 얼굴 진짜 통통해졌어. 깔끔, 아이 깨끗해.
<laughs>
아, 잠깐만. 잠깐만.
어, 잠깐만 그 팔다리 보고.
아, 잠깐만.
팔다리 좀 볼게. 어, 이제 깨끗해졌다.
이것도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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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아이 깨끗해. 아, 자막해 그냥.
자,
아이 깨끗해.
이거를 씻어버릴 거예요. 몸에 좀 물기가 가득했는데 물기 빼려고요.
아이 깨끗해. 아, 잠깐만. 진짜 목기 빼는 중이잖아.
네.
비누 없겠지 안쪽에?
최대한 안 나오게 하고 있습니다, 얼굴. 얼굴이 방금 조금 나왔는데 없을 거예요. 됐다. 아이 깨끗해. 아이 깨끗해. 아이 귀여워.
아유 귀여워. 근데 더 씻어야겠다.
나중에 더 더러워질 운명. 근데
왜?
아니 그게 그 영상 찍을 때 더 더러워지잖아. 살려줘! 아니 다른 애들은 안 더러워지는데 곧 뚱땡이도 커질 건데. 아 그래?
그리고 뚱땡이도 꼬질꼬질 할 거야.
안돼! 멀리서도 들려오는 뚱땡이의 비명. 클라스.
뚱땡이의 비명. 배달 오는 뚱땡이의 비명.
뚱땡의
입양.
절규.
아니 그건 입양. 입양.
<laughs> 뚱땡의 절규.
뚱땡이. 너도 근데 입양했을걸? 에? 내가 입양? 크리스마스 때. 이러니까 신생아가 또
<laughs>
여기 있잖아.
어, 응.
뭔가.
아, 잠깐, 이거 영상 6분 될 것 같은데.
6분 돼도 괜찮아.
어.
아유.
이제 끝나는 거 어때? 끝내는 거 어떠냐?
아, 끝. 끝.
아, 하양이를 그냥 냉장고에다가 넣어버렸습니다. 안 말라가지고요. 자, 꺼내봅시다.
사야죠.
그대로래요. 아, 기대하는데 나왔습니다.
아, 차가워. 차가워, 차가워, 차가워. 차가워, 차가워, 차가워.
축축합니다.
근데 엄청 차갑군요. 와우. 근데 오빠 데워야 되는 거 아니야? 더 따뜻하게.